현재 이 13.5개월 이 숫자를 갖고 저희가 기존 고객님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뭐냐면, 안녕하세요. 국민이주에서 미국 투자이민 수속 맡고 있는 이유리 미국 변호사입니다. 오늘 영상은 현재 미국 투자이민 I-526E를 진행하시는 국민이주 고객님들, 그리고 수속기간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. 미국 이민국은 각 카테고리마다 processing time이라는 거를 발표를 합니다. 모바일로 USCIS processing time이라고 치시면 관련된 링크로 가셔서 보실 수가 있어요. 이민 카테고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투자 이민은 I-526이었습니다. 50만 불일 때. 근데 이것이 80만 불로 가면서 I-526E라는 새로운 카테고리가 생겼어요. 그런데 지금까지는 80만 불 I-526E의 processing time을 확인을 할 수가 없었거든요. 근데 어제 8월 7일자로 제가 살펴보니까 I-526E에 해당되는 processing time이 이민국에서 올리기 시작했습니다. Processing time을 보시면 평균적으로 13.5개월이 된다고 적혀 있습니다. 이 13.5개월은 내가 투자이민 80만 불 진행하고 있는데 정말 빠른 것 같은데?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저도 2023년에 접수한 케이스, 승인 기다리고 있는 케이스들이 제법 되거든요. 그런데 왜 13.5개월이 나왔냐고 한다면 제 생각에는 빨리 승인 나신 분들, 그분들 위주로 집계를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집계된 숫자가 뒤에 가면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. 현재 이 13.5개월 이 숫자를 갖고 저희가 기존 고객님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뭐냐면 평균 타임이 13.5개월이기 때문에 13.5개월 이상 기다리고 계신 분들은 저희가 질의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민국의 온라인으로 제가 어제 질의를 해보려고 했는데 I-526E는 아직 시스템상 온라인으로 질의를 할 수가 없습니다. 대신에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미국 투자 이민만을 관리하는 부서가 따로 있습니다. 그거를 IPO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요 IPO에 질의를 하면 심사관들이 답변을 줄 겁니다. 그래서 국민이주에서 투자이민 진행하고 계시는 모든 고객님들은 저와 저희 수속팀이 13.5개월을 넘어가시는 분들은 다 이민국에 이메일을 보낼 겁니다. 그리고 답변을 받아서 제가 진행을 할 겁니다. 이 processing time 보고 제가 좀 고무적으로 좋았던 거는 트럼프가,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가 정신을 차려서 속도를 좀 빨리 내주지 않을까 하는 좀 기대감이 있습니다. 오래 기다리시고 계신 분들 좋은 소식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투자이민 I-526E 80만 불 processing time에 관한 업데이트 소식을 갖고 찾아왔습니다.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, 저희 국민이주와 진행하시는 분들 이민국에 질의 넣고 답변 오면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